네, 안녕하세요. 아르일랑입니다. 네, 새해 첫 방송이에요. 그래서 1월 2일 첫 방송 오늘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월요일 날은 방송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1월 1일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방송이 없었고 2, 3, 4, 5 이렇게 방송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시폰 커튼만, 지난주 금요일에도 동일하게 진행을 했었는데 시폰 커튼만 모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시폰 커튼, 속지형 커튼에 해당되는 상품들입니다. 전체적으로 기본 판매되는 가격에서 대략적으로 10% 정도 낮아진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모니터 소리를 좀 줄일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주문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 가격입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내일부터는 지금 속지 커튼 해당, 그러니까 오늘 지금 방송하는 상품들 속지형 커튼만 제가 모아 놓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속지형 커튼들은 가격 조정이 살짝 있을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주문하시는 것이 가장 저렴합니다. 내일 자정이 넘게 되면은 가격이 바뀌게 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주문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문할까 내일 주문할까 고민하신 분들이라면 오늘 주문하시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소식 동의하시게 되면 5% 할인 쿠폰 추가로 그거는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거는 계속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 부탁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방송 시간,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부터 10시 30분까지 방송 시간이 오늘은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로 짧을 거예요. 그래도 10시 30분 주문건까지는 제가 사은품으로 다용도 커버도 보내드리게 될 거고요. 다용도 커버를 받으시게 되면은 구매 후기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커튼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고, 그리고 사은품으로 받으신 다용도 커버 사진도 한 장 올려주시고, 라벨 사진도 올려주시고, 세 장의 사진이 첨부가 되어져 있으면은 5,000원 네이버 포인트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목록 이미지표 계속 띄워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구매 후기 이벤트도 참여해 주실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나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주 하셔가지고 고맙습니다. 네, 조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그리고 SNS 이벤트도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네이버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이렇게 네 가지 플랫폼 중에 단 한 군데라도 아르일랑 쉬폰 커튼, 차르르 커튼, 암막 커튼 이렇게 해시태그 네 가지 다셔가지고 전체 공개 후 업로드 해주시게 되면은 제가 사은품도 하나 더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20만원 이상 주문건이시면은 요 자석 타입백도 같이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품 소개 바로 진행을 해도 되겠죠? 네, 제품 소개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보여드릴 것은 오늘은 하늘하늘 이너 커튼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늘하늘 이너 커튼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께서 생각을 하실 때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는 커튼 종류를 찾으셨다 하시게 되면은 이 커튼이 정답입니다. 텍스처 자체가 린넨의 느낌이 돋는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굵은 실과 가는 실의 패턴이 불규칙한 패턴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는 커튼이고요. 그리고 지금 나비주름 타입으로 상단을 이렇게 만들어 두었지만 나비주름 타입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펼쳐진 상태, 요런 느낌으로도 충분히 예쁜 커튼이 하늘하늘 이너 커튼 종류입니다. 지금 만들어진 상태는 이렇게 봉지형이라 그래서 뭐 압축봉이나 커튼 봉에다가 끼울 수 있는 형태인데 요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핀을 꽂는 형태 같은 경우에는 민자 타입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주름지지 않게끔 하셔가지고 펼쳐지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하셔도 충분히 예쁜 커튼이 하늘하늘 이너 커튼의 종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컬러풀 도트라는 디자인도 있고 컬러풀 트리라는 이런 디자인도 있습니다. 그리고 컬러풀 도트랑 컬러풀 트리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 라인이 물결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색다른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물결 라인이 표시가 되어져 있으니까 아래쪽까지 길게 내리시는 것도 방법이지만 창틀에서 이렇게 떨어지게끔 하는 것도 충분히 예쁘게 활용하실 수 있는 팁이다. 그렇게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해드리게 다시 전화를 드려가지고 정해드릴 것이기 때문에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르일랑을 찾으셨다면 일단 절대 실패하지 않으실 거라는 점 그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네. 그리고 하늘하늘 이너 커튼 종류 중에서는 이렇게 눈송이 패턴이 떨어지는 이런 종류도 있어요. 제가 옷을 맞닿아 가지고 보여드리면 이렇게 눈송이 패턴이 쭉 떨어지는, 세로줄로 떨어지는 이런 하늘하늘 이너 커튼 라인도 있습니다. 이런 커튼 같은 경우에는 천장에서부터 바닥까지 높이가 더 공간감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질 수가 있어요. 세로로 떨어지는 이런 라인들이 훨씬 더 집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고 나비주름 타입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것이, 나비주름 타입 같은 경우에도 일자로 떨어지는 요 drape감, 싹 떨어지는 요 drape감으로 공간감이 더 넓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고객님들께서 하얀색 커튼을 하시는 이유가 있거든요. 하얀색이라는 그 커튼 자체가 공간이 더 넓어 보이기도 하고, 나비주름 타입 같은 경우에는 세로로 떨어지는 이 일자 라인이 천장에서부터 바닥까지의 그 공간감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시각적인 효과를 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실이나 안방이나 혹은 원룸이나 뭐 작은 공간이나 나비주름 타입을 하시게 되면은 그 공간감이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지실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DHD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조조님, 거실이 450에 244입니다. 아, 주문할 때 수량을 450 하면 되나요? 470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실측에서 20cm를 더 해주셔야 돼요. 그 이유는 도톰 쉬폰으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커튼을 이렇게 딱 당겨 놓아도 두 개를 맞닿는다고 가정했을 때도 중간 지점이 조금 벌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나비주름 타입은 주름이 상단에 잡혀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계속 안쪽으로 오므라들려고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 지점을 조금 더 주름지게, 조금 더 맞닿게 이렇게 연출을 해놓게 되면은 상단 요 라인, 중간 라인이 조금 더 겹쳐지면서 최소한의 그러니까 벌어짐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20cm를 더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타이트하면 안 됩니다. 레일이라는 것이 워낙 부드럽게 움직이기 때문에 타이트하면은 자칫 중간에 벌어져 가지고 안 좋은 느낌으로 연출이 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일 주문 시 370에 233. 레일 주문 시, 그러니까 370이 실측이라는 말씀이신 거겠죠? 그러면은 14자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48에 233. 그럼 248이 실측이니까 10자 하시면 됩니다. 248 같은 공간에는 300cm까지 길어지는 10자를 하셔야 되고, 370 공간이라면은 420까지 길어지는 14자를 하셔야지 튼튼하게 설치가 가능하실 거예요. 전동 레일도 가로 사이즈 동일합니다. 20cm 더 해주셔야 돼요. 전동 레일 업체에서도 거의 매뉴얼처럼 그렇게 답변을 드리게 됩니다. 실측한 공간보다 커튼 사이즈가 20cm 정도는 더 커야지 부족하지 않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나비주름 타입의 상단의 힘이 당겨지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일단 조금 더 여유있게 제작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고, 일단 그러면은 제가 하늘하늘 이너 커튼 보여드렸으니까 쉬폰 커튼의 세 종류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쉬폰 커튼 같은 경우에는 가장 얇은 형태의 커튼이 부들 쉬폰입니다. 부들 쉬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발수 가공이 되어져 있어요. 이거 부들 쉬폰 아닌데 <laughs> 죄송해요. 이게 부들 쉬폰입니다. 부들 쉬폰. 제가 이거 부들 쉬폰 같은 경우에는 근데 다만 비침이 조금 있습니다. 비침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 커튼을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좀 답답하지 않은 공간 연출을 원하시는 공간에 특히 추천을 드릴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게 부들 쉬폰, 요렇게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발수 가공이 되어져 있거든요. 부들 쉬폰은 발수 가공 영상 하나만 띄워주세요.
Look at this. Oh, perfect. <laughs> Oh my God. Isn't
네, 발수 가공 영상인데 부들 시폰은 발수 가공이 기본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관리하기가 더 유리하신 커튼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도톰 시폰과 심플 시폰은 발수 가공 안 되어져 있나요? 기본은 안 되어져 있고요. 발수 가공된 커튼 원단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수 가공된 것도 따로 있고 기본 커튼은 안 되어져 있어요. 왜냐하면은 기본만 해도 충분합니다. 왜냐하면은 밀도가 높은 원단들은 관리하기가 그리 어렵지 않아요. 뭐 묻었을 때 싹싹 닦으면 빨리 닦이기도 하니까 그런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꼭 발수 가공이 필수 요소는 아닌데, 그럼 부들 시폰은 왜 넣었나요? 라고 여쭤보실 수도 있잖아요. 부들 시폰은 원단 자체가 아주 얇습니다. 얇기 때문에 잘 구겨져요. 그래서 텐션을 딱 잡아가지고 당기는 작업을 하면서 발수 코팅까지 한 번에 처리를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얇은 형태의 커튼은 발수 가공을 기본으로 넣는 거고, 도톰 시폰이랑 심플 시폰 같은 경우에는 굳이 기본으로 넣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고객님들마다 무조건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가격대가 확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요소들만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얇은 커튼은 발수 가공을 기본으로 넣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고요. 도톰 시폰, 심플 시폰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안 넣어도 되기 때문에 기본은 안 되어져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수 가공 되어져 있는 것도 더보기란 누르시게 되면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플 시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숨어 들어갔을 때 제 모습이 명확하게 보이진 않을 거예요. 밀도감이 높은 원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사생활 보호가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속지용 커튼으로는 가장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속지용 커튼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커튼 같은 경우에는 하늘하늘한 이런 사랑스러운 느낌도 기본적으로 가질 수 있으면서도, 그러니까 묵직한 느낌이 아니에요. 그러면서도 어느 정도의 사생활 보호가 되기 때문에 요거 속지형 커튼으로도 충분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가장 많이 고객님들께서 선택을 하시는 게 도톰 시폰입니다. 도톰 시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숨어 들어갔을 때 제 모습이 명확하게 보이지가 않죠. 요거는 도톰 시폰의 특징입니다. 밀도감도 높고 중량감도 높기 때문에 커튼에 찰싹 달라붙어 있지 않은 이상은 사생활 보호가 되는 커튼 종류 중에 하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도톰 시폰의 장점은 단독으로 딱 하나만 걸어 두었을 때도 충분히 만족을 해보실 수가 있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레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일 주문, 이거 제가 그러니까 읽어드렸던 거네요. 네, 그러면은 요 가로 사이즈에 대한 가격 설정 방법, 그걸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거 목록 이미지표 제가 아침에 띄워놓은 거, 그거 하나만 띄워주시겠어요? 가로 1cm당 가격입니다. 가로 1cm당 가격이라는 것이 고객님들에게 이해하시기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로 1cm당 가격으로 매겨두었어요. 최근에 고객님께서 주문하신 분 중에서는 천장에서부터 바닥까지 체크해 보셨냐고 하니까 320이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파트가 맞나요? 여쭤보니까 아파트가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대한민국 여성의 평균 키를 160이라고 가정했을 때 사람 두 명이 설 수 있는 높이냐고 하니까 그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센티미터라는 것이 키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어렵지 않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 1cm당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거실 한 400cm, 420cm 뭐 요 정도 나오는 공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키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판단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누워보게 되면은 160cm 키를 두게 되면은 두 명 누우면은 320cm고 뭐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센티미터 단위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가로의 실측 사이즈를 정하시고 나비주름 타입이라면 20cm를 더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커튼의 완성 사이즈가 그러면은 실측이 400cm 되는 공간이라면은 완성 사이즈는 420cm가 돼야 되겠죠. 나비주름이니까. 그러면은 수량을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수량을 적는 칸인데 거기에다가 숫자 1을 딱 지우시고 4, 2, 0 이렇게 입력하시게 되면은 가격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네모친 박스에 가로의 완성 사이즈로 고객님께서 기재를 하시잖아요. 그 완성 사이즈랑 수량을 동일하게만 매칭해 주시게 되면은 어렵지 않게 주문하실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목록 사진은 지워주세요. 아, 네, 하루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도톰 쉬폰 의상실에도 어울릴까요? 네, 도톰 쉬폰 같은 경우에는 의상실에 하면은 만족도가 높으실 거예요. 네. 부드 시폰하고 린넨 스노우 보고 있어요. 하루님, 경치가 좋은 것인데 뭐가 더 잘 어울릴까요? 일단 둘 다 예쁘기는 한데, 이건 애매하긴 하네요. 일단 부들 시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원단이 가지는 그냥 느낌으로만 제가 한번 표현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들 쉬폰 같은 경우에는 가장 러블리한 디자인 종류 중에 하나예요. 사랑스러운 느낌이 드는 디자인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스노우라는 디자인은 자연스러운 느낌을 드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스러운 느낌을 간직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부들 쉬폰, 자연스러운 느낌을 간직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하늘하늘 이너 커튼의 스노우 디자인, 요렇게 추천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요 나비주름 타입은 제가 쭉 설명을 드렸지만 민자 타입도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할인율이 나비주름 타입이 더 높으니까 나비주름 타입으로 하시는 것이 더 유리하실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요 정도에서 소개는 마치도록 하고, 저희 아르일랑 제가 방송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속지용 커튼들 하루 종일 라이브 특가입니다. 밤 12시까지 라이브 특가가 이어지게 될 거고요. 밤 12시가 지나고 나게 되면은 가격적인 부분이 달라지게 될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1월 2일이잖아요. 이제 새해다 보니까 가격적인 변동 요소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은 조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날짜 이외에는 주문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라이브 특가까지 적용이 되어져 있으니까 내일은 또 내일의 라이브 특가가 또 되겠지만 가격이 조정된 상태에서 라이브 특가가 되니까 가격이 오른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주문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 오늘 주문할까 내일 주문할까 고민하셨던 분들 그냥 오늘 주문하시는 것이 가장 베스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아르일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